안녕하세요. 주식의 바른 나무, 바른 주식 투자입니다. 네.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 그래도 조정을 받을 것 같았던 장이었는데요. 그래도 외인과 기관 매수로 받쳐주면서 올라오는 장이었습니다. 네. 아, 쉽게 안 빠지는 장이네요. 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말씀드린 대로 이천칠십은 올라섰고 완전히 이천백육십에서 칠십 사이를 올랐으면은 아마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봤는데 어, 올라갔다 조정 하루 반에 받았는데 다시 또 밀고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이천삼백 선을 돌파해야 되는데 음, 아마 다음 주 돌파를 할 수도 있고 잠깐 올라섰다 다시 또 내려올 것 같아요. 네, 다음 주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조금 주의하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은 그래도 음, 뭐랄까 공매도가 없다 보니까 좀 밀고 올라가는 모습이 강한데 과연 외인이 받쳐주냐 못 받쳐주냐 요런 모습일 것 같아요. 이제는요. 네, 거기서 받쳐준다면 한번 이제는 좀 힘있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 아, 못 받쳐준다면은 조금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네, 잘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요 선을 잘 지키면서 요 칠백오십 선 네, 뚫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일단 요 부분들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칠백오십 일단은 고점 부근 예전 뭐 일 년 전, 일 년 전은 아니군요. 일 년도 더 넘었군요. 칠백칠십 선까지 올라갔었는데 요 부분 이제 금요일에도 네, 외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밀고 좀 올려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급은 조금 약하지만 거래량은 좀 약하지만 밀고 올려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 한 번 더 올리면 좀 더 잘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어, 선물 옵션 만기일 주의하면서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오일선 타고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 약간은 조금 더 베팅하면서 선물 옵션에 조금 그 부분을 주의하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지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음, 모나미, 네, 모나미뿐만 아니라 네, 일본 수출 규제 운동으로 인해서 이제 불매 운동 부분들이 이슈가 됐죠. 이 부분들이 이제 계속 밀어지면서 네, 일단 유지가 돼가지고 계속 이제 불매운동 관련주들이 수혜를 좀 받고 있습니다. 모나미, 모나미도 좀 괜찮은 시세를 받았고요. 뭐 남양비비안, 남양비비안도 이번 주에 계속 잘 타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신성통상, 네, 신성통상, 통상도 요번 지난주 요번 주 많이 힘, 힘을 내줬죠. 네. 그리고 티비에이치 글로벌, 쌍방울, 네, 정도들이 조금 상승들을 보였는데 역시 뚜렷하게는 모나미가 확실히 대장주로서 힘을 잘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또 지난주 이제 또 금요일날 또 이슈였던 게 이제 대웅제약. 네, 대웅제약이 대웅테라퓨틱스에서 네, 동물 실험에서 니클로마, 니클로사마이드가 이제 코로나십구 치료 소식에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됐죠. 네, 일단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난주에 추천드린 저희 주력주 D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바로 뭐 저희 이제 매도 다 했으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림텍. 네, 드림텍이 좀 좋은 상승이 나왔어요. 저희 주력주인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올라서 아 이제 또 다음 주력주를 찾아야 되는데 아 좀 주력주는 좀 천천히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너무 빠른 급상승을 해서 아쉬웠고, 그리고 저도 종목 추천할 때 그렇습니다. 그냥 사면은 추천을 하면은 어, 그날 오르는 것보다는 하루나 이틀 정도 저희 회원님들 충분히 매수하실 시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천천히. 네. 그래서 그날 급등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지. 좀 천천히 올라가면 여유도 있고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되니까 여유롭지 않나요? 저는 좀 그런 매매가 좋습니다. 네. 드림텍. 예전에 보면은 어, 드림텍 추천한 이유는 일단은 자리도 잡았고 최근 거래량이 한번 나왔고 그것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거래량이 한번 나와줬는데 여기서 오랫동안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얘가요. 네. 보면은 네. 작년 칠월에 자리를 내려와서 네. 뭐 한 육천오백 원 기준을 잡으면 위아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사이에서 계속 조정, 아, 박스권을 움직이고 있었어요. 여기는 뭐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빠진 거니까 뭐 여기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고 최근에 또 거래량이 한번 나온 다음에 조정받고 있었어요. 근데 원래는 이거를 추천드린 게, 네, 코로나십구로 추천드린 거 아니었어요. 진단키트 때문에. 네. 원래는 디스플레이 모듈부터 해서 지문인식, 네, 그리고 여러가지 어, 광학 센서와 같은 거와 카메라 허브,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것들로 삼성전자 일 차 벤더죠. 얘네 드림텍이. 네. 그런 것 때문에 했는데 드림텍이 이스라엘 스타트업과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기기 공동 개발한다는 소식, 삼십 초 만에 이제 개발한다는 소식 때문에 갑자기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월요일날 주력주로 유월 일일날, 유월도 됐으니까 유월 일일날 주력주로 이제 추천이 나갔는데 여기서 매수 못하신 분들은 여기 다시 매수가가 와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빨리 오르죠? 네. 조금 빨리 올라서 좀 아쉬운데, 요 드림텍 잘 보셔야 될 게, 이제 드림텍에 관련된 가족, 가족이라고 보기에는 그렇고 가족 형제들 종목들이 있어요. 네. 나무가, 나무가 최대 주주가 드림텍입니다. 예. 나무가, 나무가라는 회사는 이제 최근에 이제 드림텍이 일 차, 아, 아, 최대 주주가 됐는데 카메라 모듈 무선 데이터 사업을 합니다. 카메라 같은, 네, 자율주행, 네, 그런 것 때문에 얘네가 인-, 더 그걸 확장하기 위해서 인수를 했는데 그 부분부터 차근차근히 잘 올라오고 있어요. 나무가도 나쁘진 않은 종목이다. 저는 좋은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 종목. 그리고 나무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드림텍이 있으면 나무가의 최대 주주가 드림텍. 네. 그리고 하나 엮여져 있는 저 종목이 유니퀘스트. 네. 드림텍의 최대 주주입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 핫하고, 어, 좋은 것들을 하는 것들은 다 엮여 있다고 보면 됩니다. 최대 주주. 네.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뿐만 아니라 솔 반도체 솔루션, 디지털 가전, 통신기기에 해당하는 비메모리 반도체를 판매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잘 서로들 엮여 있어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거라서 했는데, 일단 드림텍, 어, 일단 저희는 사십 퍼센트 이상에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육만 육천오십 원인가? 네, 이하에서 잡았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매도를 했는데, 일단은 뭐 다음 다시 또 자리를 잡게 되면은 조금 더 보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 부분 갭상승한 부분을 지지를 해주면서 우-, 움직인다면 뭐 조금 더 보도록 해야죠. 네, 요 사이를 지지하면서 움직인다면 조금 더 보도록 해야죠. 네, 일단은 다시 한번 타점을 노려볼 수도 있는데 뭐 굳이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낸 종목에 뭐하러 또 힘들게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일단 그래서 어, 저희는 요런 걸로 수익을 냈었고, 요런 다음 주 또 이제 봐야 되는데 아직 대기 중인 종목들이 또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사팔이칠에 삼오칠칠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천을, 무료 추천 종목 드림텍 같은 거는 못 드리죠. 네, 이거는 유료 회원님들, 네, 유료 회원님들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 종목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즘 뭐 아주 조선주들 핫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애가 하나가 따로 있죠. 네, 바로 삼성중공업 우선주. 네, 어우, 사연상 같네요. 네, 오만 오천 원에서 십오만 오천 원까지 약 세 배 올랐네요. 네, 일단 이제 거래량이 점점점 나오면서 올리긴 올리고 있는데 슬슬 이제 털 때가 됐죠. 갖고 계신 분들은 슬슬 월요일날 음, 매도를 하시는 것도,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한번 떨어지면 이런 거는 또 쭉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게 하고, 아, 우선주. 네, 우선주. 아, 여기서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 중에 저희 문자 신청하셔서 두산 우 받아보셔서 수익 내신 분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두산 우. 네, 두산. 금요일날 아주 짭짤하게 수익을 냈죠. 네, 아마 두산우가 올랐으니까 두산도 올랐을 거예요. 네, 두산도 올랐고, 네, 두산우도 올랐고, 두산은 이십 퍼센트, 두산우는 이십육 퍼센트. 네, 우선주, 우선주. 저는 솔직히 우선주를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우선주가 조금 더 가볍고 상승이 더 많습니다.
상승이 더 높고 빠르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요런 우선주를 두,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우선주가 하나씩 꼭 있죠. 저는 그래서 우선주를 좋아합니다. 네. 어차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대형주 한번 대형주 매매법 중에 이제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리스크 극복, 극복 매매법. 두산이 지금 현재 부실로 인해 가지고 종, 종목이 계속 빠졌잖아요. 그쵸? 두산을 볼까요? 두산, 두산. 계속 빠졌습니다. 어휴. 원래 팔만 원대 하던 게 부실로 인해서 지금 매각 절차 받고 있죠. 두산 솔루스, 네, 두산 밥캣, 네, 아 두산 밥캣, 아, 이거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면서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제 자리를 잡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올라오고 있죠. 자, 자리 하단 자리를 잡고 올라선다. 네, 남들이 위험하다 리스크다 할 때 며칠만 보시고 그런 것 같아요. 뉴스에서 막 떠들 때가 있어요. 아, 이제 위, 위험하다 리스크다 이럴 때. 그러고 나서는 절대 이거 사면 안 된다, 다 팔아야 된다 할 때 뉴스에서 막 그렇게 계속 나와요, 말이. 그러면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할 때 보는 겁니다. 뭐 이때도 같이 코로나 때문에 빠진 거죠. 그러면서 아마 이때 계속 매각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네, 이제 채권단에서 팔자, 그룹 계열사들을 돈 되는 걸 팔자. 그래서 두산 솔루스, 뭐 밥캣, 밥캣도 매각에 들어갔죠. 그래가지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지지기 시작합니다. 저항선이 확실하게 잡아줘요. 그리고 윗선은 여길 잡아줘요. 네. 그러면 천천히 여기서 박스권 매매를 하다가 돌파를 하면 수익을 내는 겁니다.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예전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언제냐? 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이때가 제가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해요. 여기서 뭐 이제 삼성전자 뭐 축소되나 영업이익 사상 최악 당기순이익 사상 최악, 삼성전자 이제 악재인가 이제 하락의 시기인가 라고 하고 뉴스가 나옵니다. 저는 이때 이십사일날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방송을 하는데 삼성전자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해요. 얼마? 삼만 칠천 원 이하 오면은 완전히 그냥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 삼성전자 절대 현재 상황에서는 망할 일이 없고, 망할 일이 있고 없고도 중요한데 그 다음 봐야 될 게 현재 트렌드에 맞나, 매출액을 낼 수 있냐. 얘네 삼성전자 당연히 백색 가져오는 부분도 있지만 가장 잘 나가는 부분이 반도체, 그리고 뭐 파이브지 다 하잖아요. 얘네는 지금 최대 트렌드에 관한 거 다, 다 하잖아요. 자율주행, 시스템 반도체 다 하잖아요. 얘네는 그러면 악재가 나올 때는 분명히 저점을 찍습니다. 그러고 나서 호재들이 발표되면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나는, 저는 다른 사람들은 뭐 삼성전자 지켜봐야 된다. 아니요. 이때 사야 돼요. 남, 방, 그때 방송에도 그랬어요. 남들이 할 때 얘네 아무리 손실이 크게 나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몇 조 원씩 나는 회사예요. 아, 다른 게임 회사들이랑 게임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해야 된다고 말을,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는 이천십구 년도 일월부터 해서 쭉 그때 말, 말한 시기부터 올라가서 결국에 그때 삼만 칠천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칠천 원, 뭐 삼만 팔천 원 뭐 사도 되죠. 그러고 나서 결국에 일 년 후에 육만 원 가까이 돌파, 육만, 오만 칠천 원 오고 육만 원이 돌파하게 되죠. 네. 약 칠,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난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저점 와서 하고 설명 지난번에 여기서 또 잡아드렸죠. 그리고 또 상승 나오고. 방송에서 악재라고 할 때 이 회사는 특별하게 망하지 않을 그런 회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까요? SK이노베이션. 네, SK이노베이션 엘지화학과 미국에서 소송 붙어서 결국 졌죠. 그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른 대형주들보다 더 빠졌어요. 네, 십오만 원에 있던 게 오만 원까지 내려갑니다. 근데 이때도 당연히 얘기를 하죠. 에스케이이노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왜냐하면 이미 악재를 거쳤고 소송이 졌기 때문에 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파는 거죠. 네, 아, 에스케이이노 악재 떴으니까 팔아야지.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반등 나올 때 보는 거예요. 반등 나올 때 제일 세게 나오죠. 하루에 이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틀 동안 오십 퍼센트 넘게 상승, 육십 퍼센트 넘게 상승합니다. 네. 아니, 육만 원이 구만 원대까지 바로 올려요. 네.
그러고 나서 조정 잡고 더 빨리 올리죠. 저점 대비해서 육만 원 대비해서 벌써 백 퍼센트 올라왔어요. 대형주, 대형주 중에 백 퍼센트 오른 거 별로 없거든요. 없어요, 없어. 근데 얘 혼자 백 퍼센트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 뭐 악재가 껴도 얘네들이 뭐 망할 회사도 아니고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화학 관련 여러 가지 다 하잖아요. 이노베이션에서 광고도 하고 절대 망할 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또 잘 잡고 해야 되고, 자, 지난주에 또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제 구속 관련해서 나왔죠. 그럼 무조건 호텔신라가 튀는데 호텔신라는 약하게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호텔신라 우가 기사 나오자마자 목요일날 바로 십팔 퍼센트까지 급상승을 하죠. 그리고 금요일날 추가 상승까지 합니다. 네. 우선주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볍고 더 높게 빠르다. 요 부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성전자 우도 우선주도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죠. 네. 작년 말에 삼만 원이 안 된 금액에서 올랐을 때는 네, 오만 원까지 조금 더 변동성이 크죠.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뭐 우선주에 대해서 얘기하면 끝도 없겠지만 여튼 두산우도 그래서 추천을 드린 겁니다. 네. 예, 이제 잡아가니까. 어, 두산 밥캣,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산 밥캣도 매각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날 급 상승 나왔다가 다시 자리를 잡고 그 다음부터 쭉쭉쭉 올리죠. 네, 이런 부분들. 일단 이런 부분들, 예, 잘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고, 항상 주식을 하면서 이제 급하지 않게 천천히 누구나 다 수익 낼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희 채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나 혼자 이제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공이공 사팔이칠 삼오칠칠 번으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 체험 받아드릴 수 있도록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 쏠쏠하게 받아보시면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네. 다음 주 한 주 좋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유월 십일일 선물 옵션 만기일 주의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